누구나 인생을 살면서 시험을 반드시 통과하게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 시험을 어떻게 통과하느냐가 문제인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기쁘게 여기라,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을 읽었을 때, 들었을 때 즉각적인 반응은 무엇입니까? 어떻게 가능합니까, 그게? 어떻게 기뻐하란 말이에요? 시험은 아프고 고통스러운데 우리가 어떻게 온전한 기쁨으로 시험을 맞이할 수 있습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사람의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인위적으로는 그렇게 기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 보시면 사도 바울이 얘기한 무엇이 있습니까? 혹시 아시는 분? 성령의 열매 가운데 희락, 즉 기쁨의 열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환난 중에서도 시험 중에서 기뻐할 수 있다면 우리 자신의 충동적인 반응으로는 불가능하고 성령의 역사로 인해서 우리가 기뻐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3절에 보시면 바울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환난은 인내를 낳고 인내는 연단을 낳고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 다시 말해서 환난 중에서도 우리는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그런 가운데서 우리는 소망을 볼 수 있기 때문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로마서 5장 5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환난 속에서도 그 환난이 가져올 궁극적인 소망을 우리가 기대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망을 바라보면서 환난은 아프지만 그 환난 가운데서도 우리는 즐거움의 태도를 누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험 중에도 기뻐할 수 있다면 그것은 시험의 유익을 묵상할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시험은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주겠습니까? 첫 번째는 시험은 우리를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1장 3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야고보서 1장 3절입니다. 시작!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아멘. 그런데 2절에서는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이 시험이란 단어가 나왔는데 3절에는 이 시험을 다른 말로 표현합니다. 이것은 믿음의 시련이다. 어찌 보면 시련, 시험은 다릅니다. 그러나 시련이라는 단어가 시험의 성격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크리스찬이 받는 시험 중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경험하는 시험은 믿음의 시련이라는 것입니다. 이 시련이라는 단어를 다른 말로 하면 잘 알고 계시죠? 테스트란 말입니다. 믿음의 테스트. 시험은 믿음의 테스트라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우리 모두 학교에서 즐거운 추억이 있지 않습니까? 학교에서 시험 친다고 하면 우와, 시험 친다! 이러면서 즐거워한 분들 혹시 계십니까? 그런 다른 별에서 오신 분들 여기 없을 줄로 압니다. 예. 그런데 그렇게 시험을 enjoy 하지는 못하지만 우리는 시험을 칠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시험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실력을 가늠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어디까지 왔나를 측정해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험을 열심히 치르면 치를수록 우리의 실력이 올라가는 것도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인생 속의 시험을 허락하신 이유는 그 시험을 통과할 때마다 믿음의 실력이 증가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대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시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고귀한 선물이 있습니다. 그것이 믿음의 선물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에베소서 2장 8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우리가 이렇게 구원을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할 수 있지만 문법적으로 이 구절을 좀 더 깊이 쳐다보면 결국 믿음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깨닫고 십자가 밑에 딱 온 순간, 예수님을 바라보는 순간 우리 안에는 진정한 믿음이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주어진 믿음은 아직 테스트를 거치지 않은 믿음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좀 더 견고한 믿음이 되고 우리의 믿음이 강력한 믿음이 되고 건강한 믿음이 되고 성숙한 믿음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믿음은 테스트를 거쳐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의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시험을 허용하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1세기에 살던 그리스도인들도 시험을 겪었습니다. 오늘 1장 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문안하노라.
흩어져 있는 민족을 보통 우리는 잘 알고 있는 단어로 디아스포라라고 합니다. 흩어져 있는 백성. 이것은 단순히 백성들이 흩어졌다라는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인해서 고난받기 위해 흩어졌다는 의미를 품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에게 왜 시험을 허용하셨습니까? 얘기 드렸듯이 시험을 테스트, 믿음의 테스트를 위해서입니다. 야고보서 1장과 비슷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베드로전서 1장 1절입니다. 그것을 보시면 흩어진 나그네들에게 편지한다라고 이렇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1장 6절, 베드로전서 1장 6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인하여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었으니 오히려 기뻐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1장 7절은 너희 믿음의 시련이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거기서도 믿음의 시련이 있는데 믿음의 테스트가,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지지 않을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나타나실 때 칭찬과 존귀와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합니다. 우리에게 왜 시험을 허용하시는가? 그 시험을 통과했을 때 마치 불을 통과한 금이 더 아름다운 불순물이 제거된 금으로 재련되는 것처럼 우리의 모습이, 우리의 믿음이 더 보배롭고 순결하고 아름다운 믿음으로 자라나 하나님 앞에 칭찬받고 영광과 존귀를 받도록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믿음의 사람들이 받는 시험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려면 믿음의 원조인 그분을 떠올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누구입니까? 예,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축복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축복한다. 네 이름은 위대하게 될 것이다. 너는 복의 근원이 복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축복받은 포인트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자손입니다. 자녀입니다. 그런데 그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주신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예, 아브라함은 정말 자녀도 없고 정말 오래 기다려도 자식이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했는데 자식이 안 나옵니다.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100살이 가까워지도록 아무도 소식을 전해주는 이 없고 자식 소식이 없습니다. 그러다가 드디어 자식을 얻었습니다. 제가 계속 자식 자식해서 죄송합니다. 예, 자식을 얻었는데 누굽니까? 예, 이삭입니다. 이삭, 자, 제가 제 딸을 처음 안았을 때 그 전율은 잊을 수가 없습니다. 처음에 아내가 배가 불러서 자식 낳았다, 자녀 있다, 딸 있다, 딸이다 할 때는 아무 감흥이 없었어요. 그런데 딱 낳고 아버님 안아보세요 하면서 간호사가 딱 줬을 때 덜덜덜 떨었습니다. 아, 내 자녀가, 원래 남자들은 봐야 합니다. 봐야 합니다. 딱 안았을 때 전율이 느껴져요. 아, 내가 자녀를 가지게 되었구나. 그런데 100살 만에 나온 아브라함의 기분이 어땠겠습니까? 어떻게 해도 귀하고 손만 건드려도 뭐 기분 좋고 바라만 봐도 눈만 봐도 좋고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청천벽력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토록 믿고 존경하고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브라함아, 저 산 알지? 거기다가 네 자녀 바쳐라. 자, 상식적으로 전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입니다. 저는 이 말씀 읽을 때마다, 예전에 안 그랬어요. 이 말씀 읽을 때마다 눈물이 나요. 내 자녀 생각하니까 막 눈물이 나요. 근데 아브라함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런 생각을 했을까? 아브라함이 믿음의 사람이라지만 정말 고민 많이 했을 것입니다. 아내에게 얘기할까? 아니야. 얘기했다간 죽을 거야. 아내에게 얘기 안 하고 어떻게 몰래 빠져나가서 이삭을 바칠까? 아니, 이삭이 살아날까? 하나님께서 과연 어떤 일을 나에게 행하실까? 정말 몇 날 며칠을 잠을 자지 못하고 고민에 고민을 하다가 믿음대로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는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만! 스톱! 됐다. 너의 믿음을 알겠다고 얘기하십니다. 시험은 끝이다. 내가 너를 위해서 다른 것을 예비했다 하고 여호와 이레를 말씀하셨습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는 또 다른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대신에 낳았던 그 염소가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교훈과 그리고 말씀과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분명히 테스트한 것은 그 믿음을 위해서입니다. 야고보서 1장 6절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믿음의 사람. 그렇습니다. 시험을 통해서 내 믿음이 순결해지고 내 믿음이 아름다워지고 내 믿음이 강력해지고 고상하게 성숙할 수가 있다면 시험은 아프지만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는 시험 중에 고통당하고 눈물을 흘리면서도 어쩌면 웃으면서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 맞아. 내가 이 가운데서 믿음의 사람이 될 거야. 그래서 우리는 아직도 기뻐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 것입니다. 시험의 유익이 무엇입니까? 시험은 우리를 믿음의 사람 그리고 인내의 사람으로 만들게 됩니다. 자, 우리에게 고난이 닥쳐왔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조금 많이 들어본 사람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기도해야죠. 자, 진짜 고난을 당해본 사람에게 물어봅니다. 기도가 나오십니까? 안 나옵니다. 정말 고통 속에 있을 때 기도가 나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막 이렇게 올라올까. 자, 그 다음으로 나오는 것이 무엇입니까? 참습니다. 어쩔 수 없이 참습니다. 그냥 견디고 견디고 견딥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참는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시험 속에서 인내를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본문의 4절을 보겠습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본래 인내라는 단어는 그 희랍어를 보시면 두 개의 단어가 결합된 히포메네라는 단어입니다. 히포란 단어와 메네란 단어. 히포는 전치사인데 무엇 무엇 아래란 뜻이고 메네는 머문다라는 뜻입니다. 영어로 굳이 얘기하자면 remain under, 무엇 무엇 아래 머문다라는 뜻입니다. 모든 압력 아래서, 그 힘든 압력 아래서, 고통 아래서, 정말 어려운 환경 아래서 계속 머물고 있다. 그 압력에도 불구하고 그 고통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를 억압하는 그 고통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계속해서 성실하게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내입니다. 그런데 대개 경우에 사람들이 인내합니까? 인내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참지 못합니다. 참지 못하고 어떻게 합니까? 무언가를 좀 해봐야지. 서두르다가 우리는 일을 그르치고 그리고 더 큰 고통, 더 큰 재앙을 초래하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까 얘기했던 아브라함의 얘기를 잠시 해보자면 이삭을 낳기 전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급하지 못해서 마음이 조급해져서 하갈을 취해서 아들을 낳는데 그 아들 이름이 무엇입니까? 이스마엘입니다. 그리고 그 이스마엘로 인해 일어난 일들이 지금도 이어지고 있는 것은 아는 사람은 다 아실 것입니다. 지금도 계속되는 아랍 민족과 이스라엘 역사적 갈등의 시초가 바로 그것입니다. 이것이 다 참지 못하고 기다리지 못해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6장 13절 이하를 보시면 하나님이 아브라함하고 약속하실 때 맹세하실 때 자기보다 더 높은 권위가 없기 때문에 스스로의 이름을 걸고 약속하시면서 축복하시기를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15절에 보시면 저가 여기서 저라는 것은 아브라함인데 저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아브라함도 분명히 참지 못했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실패의 경험을 통해서 참는 것의 중요성을 깨달아 약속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을 가리켜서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실로 견디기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견디고 오래 참을 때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의 인격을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것을 기대하시는 것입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 인내의 사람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가 인내를 이룰 때 이것이 바로 인격의 완성이라고, 우리 인격 성숙의 가장 중요한 요소가 인격 인내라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내할 줄 아는 사람, 오래 참을 줄 아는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사람이 되기 위하여 나에게 견디기 어려운 시험을 허용하셨다면, 시험은 아프지만 고통스럽지만 우리는 회오리, 폭풍우 가운데서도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아픕니다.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아니 기뻐하겠습니다. 이것이 아까 얘기했던 성령의 희락, 기쁨의 열매인 것입니다. 우리는 기쁨이라고 할 때 막 즐겁게 춤추고 노래하고 찬양하고 이것만 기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기쁨은 내가 인내하고 인내하고 인내한 가운데 맺어지는 성령의 진정한 열매인 것입니다. 우리 안에 그런 기쁨의 열매가 충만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는 시험을 칠 때 어떻게 합니까? 아까 시험 얘기했었는데 시험을 칠 때 정말 시험 치기 싫어합니다. 그래도 시험은 쳐야 하는데 여기에 시험을 치르는 한 학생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를 합니다. 우리는 보통 어떤 기도를 하겠습니까? 시험을 칠 때. 하나님, 저 시험 안 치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드린다고 해서 시험을 안 치겠습니까? 만약 센스 있는 친구라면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공부한 것이 다 떠오르고 그거로 잘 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세요. 야고보서 1장 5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우리가 알고 있는 정말 봉잡은 사람 중에서 성경 속에 최고의 사람 중에서 지혜를 구했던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예, 솔로몬이었습니다. 솔로몬이 지혜를 구했을 때 과연 지혜만 받았습니까? 많이 받았죠. 예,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 솔로몬은 지혜를 구했습니다. 우리도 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다른 이들을 사랑하고 싶습니다. 다른 이에게 전도를 하고 싶습니다. 다른 이를 품고 싶습니다. 그러나 지혜가 부족합니다. 이 지혜를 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지혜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아는 지식과는 다른 것입니다. 보통 이렇게 지혜를 얘기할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나이가 많으신 분, 우리 어르신들의 지혜를 본받으라 얘기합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삶 가운데 경험한 것을 얘기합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할 때 우리는 다 경험하지 못해도 올바른 판단력, 올바른 센스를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면 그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태도 여하에 대해서 만약 우리가 시험 속에서 기도할 수가 있다면, 그리고 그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시험을 통해서 주님이 나에게 주실 궁극적인 소망을 가질 수가 있다면, 우리에게 오는 시험은 결코 결코 파괴적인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을 파괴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믿음의 사람이 되고 인내의 사람이 되고 지혜의 사람이 되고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 되어 주 앞에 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시험의 고통의 폭풍우 속에서도 이렇게 노래할 수가 있습니다. 우는 가운데서도 눈물을 흘리는 가운데서도 진정으로 찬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조용한 기쁨의 인격을 완성해 나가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시험을 지나고 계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두 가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시험이 올 때 꼭 시험을 통해서 주시는 교훈을, 레슨을 우리는 마음속에 기억하여야 합니다. 우리는 시험이 올 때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즐거움을 누리려고 합니다. 뭔가 다른 것을 통해서 즐거움을, 소위 말하는 쾌락을 누리려고 합니다. 그러나 경험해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쾌락의 소용돌이 속에서 우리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습니다. 오늘 제가 청년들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방종 한번 해보세요. 방종은 자유를 넘어선 쾌락입니다. 그런데 방종을 하려면은 돈이 있어야 된다. 돈이 충분하면 되라고. 그러나 그 돈이 떨어졌을 때, 물질이 사라졌을 때, 물질이 사라짐으로 말미암아 나하고 박수치던 사람이 사라졌을 때, 방종을 함께할 사람들이 사라졌을 때 그 책임은 누가 질 것인가? 결국 그 끝은 아무것도 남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고통스러운 시험의 폭풍우 속에서 우리는 인내하고 <coughs> 침묵하면서 우리는 인생의 깊은 교훈을 배우게 됩니다. 저는 신혼여행 갔다 오면서 죽을 위기를 한번 겪었습니다. 신혼여행 갔다 오는 차 가운데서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제가 앞자리에 앉았었는데 전봇대에 바로 부딪혔습니다. 엔진이 터져서 연기가 피어오르는 가운데서 문을 열고 나오면서 생각한 것은 결국 생명은 하나님께서 붙드시는 것. 결국 생명은 하나님께서 붙드시는 것이구나 생각이 됐습니다. 허리 말고는 다친 곳이 하나도 없었어요. 아무렇지도 않았습니다. 다만 놀랐어요. <laughs> 예, 그 가운데서 느낀 것은 아, 생명은 결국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고, 저는 이 짧은 순간에 그것을 느꼈지만 고난과 고통 가운데서 우리가 경험할 것은 충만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신 것은 정말 깊고 깊은 교훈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어떤 레슨을 주십니까? 우리는 마땅히 그 교훈을 배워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 우리가 더 배워야 할 것은, 고난 가운데 배워야 할 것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손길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하면서 그 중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나를 다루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체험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 혹시 씨 심는 거 좋아하시는 분 있습니까? 막 씨 뿌리고 막 열매 맺고 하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 있습니까? 그분이라면 잘 아실 것인데 몰라도 기본 상식으로, 자, 단단한 흙을 씨 뿌리면 그 속에 씨가 들어갑니까? 안 들어갑니까? 망치를 들고 와서 그 흙을 부숴서 골고루 한 다음에 물을 뿌리는 순간, 씨를 뿌리고 물을 뿌리는 순간 흙이 모여지면서 씨를 감싸 안으면서 단단해지면서 열매가 맺을 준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흙에서 났습니다. 너무 절묘한 내용인데 흙에서 났습니다. 그 흙에서 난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두들기십니다. 미워서요? 아닙니다. 우리 안에 부드러운 열매를 품을 수 있는 그 흙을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부드러워졌을 때, 단단함을 부딪힘으로 말미암아 부드러워졌을 때 우리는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준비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어떤 곳에서는 깨어짐의 영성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내가 깨어지고 내가 부서질 때 하나님은 거기서 기뻐하시는 꽃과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그 열매를 위하여, 아름다운 꽃을 위하여 하나님이 나를 깨시는 순간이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그때 원망하기보다는 하나님, 아프지만 깨십시오. 깨트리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인도해 주십시오. 믿음의 사람이 되고, 그리고 정말 참을 줄 아는 인내의 사람이 되고 지혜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으로 살 수만 있다면, 그리고 이 소망을 가진 사람이라면 시험의 폭풍우 속에서 우리는 기쁨의 찬미의 노래를 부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기쁨의 열매에 도전해 볼 만한 삶의 열매를 온전히 누리시는 우리 여전도회와 그리고 우리 성도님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기뻐하고 기뻐하고 기뻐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그 이후의 일에 우리의 깊은 열매 가운데 기뻐할 수 있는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